어, 너무 좋은 말씀을 주셔서 저도 이제 궁극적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건강해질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 그 중에 이제 먹는 것도 중요하고 진짜 중요하고, 그리고 그 먹은 게 몸에서 잘 발현될 수 있도록 이 발효가 속안에서 잘 일어날 수 있도록 또 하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 주신 것 중에 우리나라 선조분들은 배는 따뜻하게 하고 머리는 시원하게 하라는 말이 있죠. 네. 그래서 이 장에 있는 아까 많은 말씀 주셨는데 이 유익균들이 많아지면 내가 기분도 좋고 건강해지는 거고요. 유해균들이 장 속에 많아지면 기분도 안 좋아지고 건강도 안 좋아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유익균들이 많아지나? 그래서 말씀 주신 것처럼 우리나라 한식을 잘 드시면 유익균들은 많아지고 그리고 다양한 음식들을 많이 먹으면 좋다라고 하는데 어, 저도 고민해봤습니다. 그래서 한국 음식과 서양 음식의 차이가 뭘까라고 보면 소를 한 마리 놓고 봐도요. 어, 소, 서양들 이제 살코기만 먹는데 한국은 살코기 다 먹고 내장 먹고 머리도 눌러서 삶아 먹고 꼬리까지 먹고 뼈까지 삶아서 먹잖아요. 그러니까 소 한 마리를 다 먹는 겁니다. 소 한 마리에 있는 에너지를 다 섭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많이 먹으면 이 장내 유익균들이 많이 활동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편식보다 여러 가지 먹는 게 좋다라고 해서 저도 골고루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말씀을 주시니까 더 확신이 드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배의 온도입니다. 유해, 유익균들이 많아질 수 있는 온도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름에 우리가 진짜 배만 이렇게 내놓고 자도 배탈이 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 장은 따뜻한 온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가슴 쪽은 이 흉곽이나 뼈가 둘러싸고 있어가지고 또 심장과 가까워서 온도가 잘 유지가 돼요. 근데 여기는 뼈도 없고요. 텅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쉽사리 내려가져요. 그러면 이 온도를 내리, 내려가지 않게 만들려고 우리 몸에서 하는 작용이 하나 있습니다. 뭔지 아시나요? 예? 장작용? 네. 뱃살을 갖다 만듭니다. 천연 이렇게 복대를 만들어줘요. 왜냐하면 여기가 차지면 안 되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배가 자꾸 나온다, 다른 데보다 배가 자꾸 나온다 하시는 분은 장의 온도가 차다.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이 나를 보호하려고 복대를 자꾸 쌓는 거다. 그래서 제가 그런 사람들, 젊은 친구들을 이제 강남에 있으면 만나는데 배에 지방 흡입을 이제 한 친구들을 만납니다. 그 친구들이 십중팔구 이 복통이랑 설사에 시달려요.
그러니까 장에서는 따뜻하게 만들려고 가뜩이나 이렇게 짧게 입는데 거기다가 <laughs> 이제 뭐 장도 차니까 따뜻하게 만들려고 지방을 싼 거를 빼요. 그러면 이제 장은 계속 탈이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할 것은 뭐냐면 이 장의 온도를 높이는 트레이닝을 해볼 거예요. 음, 여러분 갑자기 사람이 큰 쇼크나 어떤 물에 빠지거나 이러면 어떤 걸 하나요? 심폐소생술을 하지 않습니까? 심장과 폐를 이렇게 눌러서 소생을 시키는 방법을 하는데 요즘 근데 심폐소생술을 살면서 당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그죠? 근데 심폐소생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예, 생기소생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몸에 있는 생체 에너지를 높이는 소생술이 있어요. 근데 어디로 하는 거냐면 생기소생술은 요 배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저와 함께 이 생기소생술을 좀 이렇게 체험을 해볼 예정입니다. 생기소생술에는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 배, 복직근, 복퇴근, 요 배의 움직임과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골반 저근이라고 하는 괄약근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전에. 이 괄약근이 두 가지 근육이 중요해요. 이 괄약근이 골반 저근이 밑으로 이렇게 처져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요 골반이 동그랗게 있고요. 그 밑에 이렇게 기저귀처럼 이렇게 싸져 있는 근육입니다. 요 근육이 힘이 빠지면서 이렇게 밑으로 처지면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요실금, 전립선, 치질 발생하는 요인의 큰 게 이 골반저근이 밑으로 이렇게 처져서 그렇습니다. 이 골반저근이 처져서 임산부들이 많이 고통을 겪으니까 이걸 올려야 된다라고 해서 운동을 만들었던 그 산부인과 의사가 있습니다. 케겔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예, 케겔 그분이 그래서 이걸 당기는 운동을 만들어서 케겔 운동이라고 이름을 줬습니다. 그래서 요 골반저근을 끌어올리는 것과 배를 안쪽으로 당기는 이 두 가지 운동이 이 배 안쪽에 장의 온도를 높입니다. 그래서 유익균들을 많게 만들어요. 오늘 그래서 요것을 생기소생술, 그리고 이 배 안쪽에는 큰 동맥이 흘러갑니다. 이 동맥이 신체 삼분의 이의 혈액을 담당할 정도로 큰 동맥이 흘러가는데요. 얘가 자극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손끝 발끝으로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 그래서 뭘 조, 혈액순환이 잘 되는 뭘 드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자극을, 자극을 주시는 것이 훨씬 더 강력하게 몸에는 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예, 그래서 이 여러분 안에 있는 생기를 좀 이렇게, 그리고 장에 있는 유익균들을 활성화시키고, 또 아까 미주신경 말씀 주셨는데요. 미주신경이 뇌에서부터 시작돼서 이렇게 각 장기로 연결되고 배 쪽에 거미줄처럼 이렇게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배에 있는 곳을 자극해주는 게 미주신경을 자극시켜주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세로토닌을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배 쪽을 자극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같이 생기소생, 이 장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생기소생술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이제 내가 체크해봐야 됩니다. 내 배가 찬지 따뜻한지. 손을 안 대셔도 알아요. 내 평소에 배가 차게 느껴지는지 따뜻하게 느껴지는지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내가 평소에 배가 좀 차다 하시면 손 한번 이렇게 들어보시겠습니다. 평소에 내가 좀 배가 차게 느껴진다. 손 내리시고요. 배가 따뜻하다. 평소에 손 한번 이렇게 들어주시고요. 예, 좋습니다. 손 내려주시고요. 배가 차신 분은 어떤 증상이 있냐 하면 꾸룩꾸룩 하고 방귀가 자꾸 끼고 방귀 향이 안 좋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음식이 들어가서 여기서 소화가 돼서 분해가 되면 방귀 냄새도 구수합니다. 근데 소화가 되지 않고 발효가 되지 않아서 분해가 되지 않고 썩으면 어떻게 되냐? 가스가 차고 냄새가 고약해져요. 그래서 배가 차신 분들은 가스가 많이 차고 방귀 냄새가 고약합니다. 내가 배가 따뜻하신 분은 방귀도 잘 안 껴요. 변만 보면 끝납니다. 근데 자꾸 방귀가 이렇게 가스가 찬다, 그건 배 안에서 부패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소화가 아니라 부패가 일어난다. 그럼 이것을 전환하려면 어떻게 되냐? 배의 온도를 높이고 직접 운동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배의 온도를 높이는 운동법을, 생기소생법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손을 요렇게 포개셔서요. 목소리 들리시죠? 예. 네. 손을 요렇게 포개셔가지고요. 배꼽의 위쪽을 한번 이렇게 꾹 눌러보시, 배에 힘을 빼고 한번 안쪽까지 꾹 눌러보시는 겁니다. 여기가 딱딱하게 아프신 분은 심장과 폐 쪽에 미주신경이 굳어있는 거예요. 자, 꾹 한번 눌러보실까요? 자, 바로 하시고 배꼽에서 한시 방향 쪽을 이렇게 하셔서 꾹 눌러, 배에 힘을 빼고 눌러보셔야 됩니다. 꾹 눌러보실까요? 여기는 위장 쪽 미주신경입니다. 자, 그리고 배꼽에서 세 시 방향을 한번 꾹 눌러보실까요? 여기는 신장 쪽 미주신경입니다. 다 아프시면 안 됩니다. 자, 배꼽에서 다섯 시 방향 쪽을 한번 꾹 이렇게 두 손으로 꾹 누르셔요. 안쪽까지. 그러면 뭐냐면 딱딱하니 기분 나쁘게 느껴지는 통증이 있어요. 아리하게. 자, 이번에 배꼽의 바로 아래쪽. 아, 배꼽의 다섯 시 방향은 직장 대장 쪽 미주신경입니다. 배꼽의 아래쪽 여섯 시 방향 꾹 눌러보실까요? 자, 여기는 자궁, 방광, 전립선 쪽입니다. 자, 배꼽에서 일곱 시 방향 쪽 꾹 한번 눌러보시겠습니다. 어, 전 여기가 아프네요. 여기는 대장과 내장, 맹장 쪽입니다. 우리 허리가 안 좋거나 고관절이 안 좋으신 분도 여기 아파요. 자, 그리고 배꼽의 아홉 시 방향 쪽을 꾹 눌러볼까요?
예, 여기는 오른쪽 신장입니다. 배꼽에 열 시 방향 꾹 눌러보시겠습니다. 안쪽까지 누르세요. 여기는 이제 간 쓸개. 네, 되셨나요? 한 군데라도 아프시다면 네, 좀 장이 굳어있다. 미주신경이 굳어있다. 바꿔 말하면 장이 굳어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제가 이제 한의원 가도 알아봤는데 최소 오십에서 백만 원어치 한약을 먹어야 배가 따뜻해진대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거 약을 먹어서 위장으로 들어가서 소장으로 흡수돼서 그 필요한 성분을 뽑아가지고 다시 배로 보내. 이 작용은 이 너무 긴 작용이어서 일, 이 년 먹어야지 조금 따뜻해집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배의 온도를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 좋습니다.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두드리실 건데요. 배꼽을 눌렀던 쪽 곳 중에서 제일 아팠던 쪽 있죠? 거기를 두드리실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두드리면 진짜 아파요. 근데 조금 계속 두드리다 보면 열이 발생합니다. 그 열이 나는 단계까지 두드리셔야 돼요. 아셨죠? 자, 그래서 아팠던 곳을 이렇게 주먹을 쥐어서 두드리면 좋고, 내가 좀 배가 너무 약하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말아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아팠던 곳을 눌렀을 때 제일 아파하셨던 곳을 두드리시면 되고, 별로 아팠던 곳이 없다 하시는 분은 배꼽 아래쪽 단전이라고 자궁이 있는 위치, 소장이 있는 위치를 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다 같이 입을 열어서 두드릴 건데, 자, 이때 골반 저근, 괄약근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조회.
조이고 두드리셔야 돼요. 안 조이고 두드리면 점점 밑으로 빠집니다. 이거 큰일 나요. 자, 먼저 두드리기 전에 괄약근 한번 조였다가 풀고, 괄약근 조였다가 풀고, 괄약근 조였다가 풀고, 괄약근 조이라 그러고 괄약근이 여기가 아니라 밑에 있는 데가 괄약근. 고기를 조이고, 자, 먼저 다 드시고요. 조이시고 저랑 같이 오십 번만 두드려 보겠습니다. 아프셨던 곳을 두드리세요. 자, 오십 번 두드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자, 마지막 열 개는 두 배 더 강하게. 자, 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느껴보세요, 이제.
명상은 눈 감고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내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느낌들을 느끼는 게 interoception이라고 해서 내부에서 올라오는 감각을 느끼셔야 돼요. 자, 지금 배에 두드린 곳에 느낌이 어떠십니까? 따뜻해지셨어요. 약간 얼얼해지셨어요. 어, 얼얼해지셨으면 잘하신 거예요. 그럼 미주신경이 어떻게 됐다? 자극이 됐다. 미국이 자, 미, 배꼽 위쪽에 만약에 여길 아프셨던 분 여기를 두드려서 열이 났어요. 여기는 심장과 폐 미주신경을 딱 자극하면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심장, 폐도 긴장해 있으니까 이완해. 미주신경은 부교감신경 중에서 가장 강력한 부교감신경입니다. 사람을 이완시키는 가장 강력한 신경이에요. 그래서 심장과 폐를 우리가 마사지 못하잖아요. 위장을 마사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배꼽 주변에 있는 미주신경을 자극시켜주면 고기가 이완이 됩니다. 배만 따뜻해지는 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의 관련된 장기도 이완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 그래서 배의 느낌이 좀 열이 나시죠? 요걸로 끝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 열이 났던 곳에 손을 이렇게 얹으세요. 자, 그리고 여, 온도를 더 높일 겁니다. 괄약근 있죠? 골반저근을 닫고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배를 당기세요. 자, 배 살짝 풀어주고 골반저근, 괄약근 쪼여 올리고 배 당기고 배를 이렇게 손을 얹고 당기셔야 돼요. 배가 안 당겨지시는 분은 이건 안 됩니다. 좀 뭐라도 당기셔야 돼요. 뭐라도 당기셔야 돼요. 뭐라도. 당겨지는 거 뭐라도 당기셔야 됩니다. 자, 풀고 괄약근부터 조이고 괄약근 조인 상태에서 당겨 올리고 배 당기고 자, 풀고. 자, 괄약근 올리라 그러면 또 여기는 어깨고요. 여기는 안 올리셔야 돼요. 배만. 괄약근 조이고 배 당기고. 그러면 아까 두드렸던 데 온도가 더 뜨겁게 느껴져요. 온도가 높아집니다. 풀고 괄약근 조이고 배 안쪽으로 당기고 더 뜨거워지는 느낌 있으신가요? 자, 풀고 괄약근 당, 조이어서 당겨 올리고 배 당기고 풀고 괄약근 조이고 배 당기고 풀고 몸 전체에 혈액이 순환되고 있고요. 괄약근 조이고 배 당기고 풀고 괄약근 조이고 배 당기고 괄약근 더 당기고 배 더 당기고 괄약근 일 센티미터 더 끌어올리고 뭐 올릴 게 있어야 올라가나요? 일단 올려보세요. 배 당기고 자, 둘 풀고 자, 배 가볍게 쓸어주시고요. 좋습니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뭐 지금 한 오 분 했습니다. 몸의 온도가 조금 높아지셨을 거고요. 배의 온도가 높아졌을 겁니다.
암 걸리는 사람의 특징이 삼 년, 암 걸리기 삼 년 전부터 이 배 쪽의 온도가, 체온이 일 도에서 일 점 오 도가 떨어진 상태가 삼 년 이상 유-, 유지되면 암 걸릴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올라갑니다. 그럼 어디를 높여야 되냐면 이 배 쪽에, 복부 쪽에 요렇게만 운동해줘도 체온이 빠르게 올라가요. 자, 끝나지 않고 이걸 이제 명상으로 연결해서 가겠습니다. 자, 손을 다시 가볍게 아랫배, 제일 아프셨던 곳에 가볍게 올려주시고, 자, 괄약 항문을 살짝만 닫는다. 너무 힘주지 마시고요. 살짝만 닫고, 자, 이제 눈을 감아보시겠습니다. 자, 아랫배 천천히 당기면서 코로 호흡을 흠 뱉습니다. 혀를 입천장에 붙여주시고요. 숨이 다 빠져나가면 배가 바깥으로 밀려나가면서 코로 숨이 들어와요. 또 아랫배 당기면서 코로 숨을 흥 뱉고, 배 힘을 편안하게 툭 풀어주면 코로 호흡이 들어옵니다. 자, 이제 아랫배 당기면서 코로 숨이 빠져나가는 콧구멍 끝의 느낌을 느끼시고, 배를 내밀면서 콧구멍으로 들어오는 숨을 한번 느껴보세요. 배가 당겨지면 콧구멍으로 숨이 나가고, 배가 넉넉하게 풀어주면 다시 콧구멍으로 숨이 들어오는 그 숨을 느낍니다. 자, 이제 숨이 콧구멍에서뿐만 아니라 눈 아래쪽, 더 잘 느껴지시는 분은 목 기도, 더 잘 느껴지시는 분은 폐까지 숨이 들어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내가 지금 들여 마시는 숨이 어디까지 들어가는 게 느껴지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숨을 들이쉴 때 콧구멍에서만 느껴지는지, 목 기도까지 느껴지는지, 폐 그 안쪽까지 느껴지는지. 숨을 들이쉴 때 배가 볼록 나오고 숨을 내쉴 때 배가 들어갑니다. 그 숨이 어디까지 들어오는지 느껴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들여 마신 그 숨이 여러분 머리끝, 발끝, 손톱, 머리카락 끝까지 전달되는 숨이에요. 그 숨이 들어가야 몸에 생명력이 생깁니다. 내 그 숨이 목숨을 쉬고 있는지, 폐 위까지 들어가는지, 폐 아래쪽까지 깊게 숨이 들어가지는지 자신의 숨을 느끼는 명상입니다. 욕심을 부리시진 않으셔도 돼요. 대신 가슴이 움직여지는 게 아니라 아랫배, 두드렸던 아랫배가 움직여지며 숨이 들어오고 나갑니다. 자, 가만히 이제 아랫배를 느껴보면 아랫배 따뜻함이 더 잘 느껴져요.
아랫배에 숨이 내 몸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숨이 또 어디까지 들어왔다가 어디까지 나가는지 한번 바라보십시오. 이것만으로 여러분의 뇌가 쉬기 시작하고 치유작용이 일어납니다. 자, 세 번만 더 호흡. 배의 움직임을 통해서 숨이 쉬어질 수 있도록 가슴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두드렸던 배의 움직임으로 배가 밀려나가고 들어오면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느낌을 느끼세요. 자, 좋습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떠보실까요? 예. 자, 방금 이렇게 하시면서 혹시 다른 생각이 드신 분 계시나요? 아니면 여기만, 배만 느껴졌던지 콧구멍이나 기도나 폐가 느껴지셨나요? 혹시? 예. 가만히 눈을 감고 이렇게 있는 건 명상이 아닙니다. 그건 잡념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바라보는 게 명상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들. 그래서 여러분이 하셨던 지금 숨을 바라보고 있던 거, 아랫배의 느낌을 바라보고 계셨던 그 순간이 명상의 순간이었고요. 지금 느껴보시면 약간 졸려요. 예, <laughs> 생각이 줄어들면서 약간 안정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를 두드리고 따뜻해지면서 엄마가 이렇게 엄마 손 약손이다 배에 이렇게 만져줄 때 기분이 좋으셨어요? 나쁘셨어요? 예. 그렇게 엄마 손만 기다리지 말고 이제는 주무시기 전에 내가 이렇게 두드리고 밀고 당기고 쓰다듬어 주셔서 내 배에 유익한 균들이 많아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게 건강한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거 드시고 오늘 알려드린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나라 선조들이 오천 년 전부터 내려오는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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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건강법입니다. 배 따뜻하고 머리는 시원하게. 저도 이제 오스트리아에서 유럽에서 이렇게 강의를 한번 했었는데요. 그분들한테 배 따뜻하고 머리 시원한 게 건강한 데서 제일 중요한 겁니다 라고 했더니 의사들이 놀래더라고요. 그런 게 있냐고. 근데 우리는 너무 상식인데 한국 사람들은 김치가 그냥 쉽게 먹어서 귀한지 모르지만 귀한 것처럼 배 따뜻하게 하고 머리를 시원하게 하는 게 귀한지 모르지만 굉장히 중요한 이 한국의 또 철학입니다. 근데 그걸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직접 여러분이 배가 따뜻하고 머리가 시원하셔야 돼요. 배 좀 따뜻해지셨나요? 예. 머리 좀 시원해지셨나요? 예. 예, 이런 이제 꿀팁들을 장생 최고경영자 과정에서 매 차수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또 뭔가 이렇게 느낌이 오시고 좋으셨던 분은 장생 최고의 과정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재호 수석 트레이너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